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이천이십 타경 삼오사일 물번 삼 번 신건이고요. 매각기일은 어, 십일월 십육일 오전 열 시 경매 삼 개에서 진행되고요. 어, 감정가가 이억 이천삼백육십구만 육천 원이네요. 음, 토지 매각 임야고요. 어, 평수는 백오십 평입니다. 사진상으로는 이렇게 음, 지금 여기 이렇게 돼 있고요. 길음리 이백구십일 다시 이십육 번지 자연취락지구고 가축사육 제한구역의 계획관리지역입니다. 임야고요. 지금 공시가가 사십오만 천 원 이렇게 나와 있는 것 같아요. 지도를 한번 봐보겠습니다. 어, 지금 보이시는 곳 이렇게 돼 있고요. 음, 자, 요런 물건입니다. 일단 제가 현장을 또 가서, 어, 또 자세한 설명을 또 현장 가서 봐드릴게요. 네, 지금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. 어, 이렇게 지금 바로 앞에는 논이 있고, 보시면은 이렇게 빌라가 이렇게 다 들어가 있고요. 지금 요 이쪽으로 보이시는 요 여기가 이쪽이 지금 여기가 임야예요. 요 필지는 여기예요. 뭐 지도상으로도 많이 보셨겠지만은 어 요렇게 아주 정비가 잘 돼 있는 그런 곳이네요. 일단 도로에서 접하다 보니까 차 소리가 조금 크게 들려요. 뭐 천천히 갈 때 뭐 덜 들리겠지만 세게 달릴 때는 아주 어, 몇 가지 소음이 아주 많이 들어오네요. 네, 요렇게 돼 있고요. 어, 이렇게 돋보기티비 최성훈이었습니다.